네가 사람들을 죽였지! 너도 한번 당해봐!
호크?
죄 없는 사람들을 죽였어!
죄 없는 사람을 죽여?
날 죽여라. 사람들이 하는 소리 안 들리나? 나처럼 흉악한 범죄자를 그냥 살려뒀다가는 언젠가 후회할 날이 올 것이다. 아,
태어날 때부터 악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
뭐?
이번 대결을 시작하면서 알았다. 너에게도 무슨 슬픈 과거가 있었기 때문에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있다는 것을.
근육만두? 너라는 녀석은...
좋은 경기 보여줘서 정말 고맙다, 호크 자이언트.
자, 잠깐만 기다려라.
어?
이렇게 기분 좋은 대결은 생전 처음이다.
어? 아니, 램프에 불이 붙었다.
야, 도깨비 중심을 잃고 구멍 속으로 떨어집니다.
도깨비! 내가 끌어올려줄게, 걱정 마!
왜 날 살려준 거냐? 나는 너의 얼굴을 뺏으려고 한 악의 초인인데.
싸울 때는 서로 적이 되어 어느 한쪽이 쓰러질 때까지 멈출 수 없는 것이 초인의 운명이다. 하지만 싸움이 끝나고 나면 더 이상 적이 아니야.
뭐? <laughs> 역시 세상 물정 모르는 애송이 초인이구나. 그러니 넌 안 된다는 거다. 너에게 목숨을 구걸하느니 차라리 떨어져 죽는 편이 낫다! 어?
네 마음대로 떨어져 죽도록 내버려두지 않겠어.
어?
상대 초인 레슬러를 단 한 번도 죽인 적이 없는 우리 근육맨 가문의 전통을 깨뜨릴 수는 없어. 그 명예로운 역사를 내 손으로 더럽힌다면 먼저 가신 조상님들을 뵐 면목이 없어지지. 아버지께서는 내가 어렸을 적부터 이렇게 가르치셨다. 아무리 냉혹하고 잔인한 악의 초인과 맞서 싸우더라도 미워하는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된다고. 미움 대신에 덕으로 대해야 한다고.
더, 덕으로?
무슨 소린지 이해가 안 되겠지만 이번 대결만큼은 처음부터 끝까지 내 방식대로 하게 해줘.
이런 이런, 다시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됐구만. 하지만 널 원망하진 않겠다. 적이 아니니까.
아들아, 왜 나를 그냥 두는 게냐?
미안하지만 난 근육만두를 쓰러뜨리지 못한 패배자야. 그래서 이제 암살자 일은 그만두기로 했어. 그리고 암살 무기인 공포의 칼손이 망가져서 안 돼.
지금까지 감옥에 갇혀 살면서도 그동안 내가 저지른 잘못이 무엇인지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 이번에 다시 들어가면 조금은 괴로울 것 같군.
아, 아들아,
저 가요, 아버지.
아들아!
근육만두, 기술이나 실력으로만 치자면 내가 너보다 훨씬 우수하다. 그런 내가 너에게 부러운 점이 한 가지 있다면 그건 바로 초인으로서의 매력이다. 어, 어. 참, 넌 좋겠다. 친구들이 있어서.
친구들?